최근 국제 금값이 하루 만에 6.3% 폭락했습니다. 2013년 이후 가장 큰 하락폭. 이유가 뭘까요? 먼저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고점 도달 후 차익 실현 나왔다. 달러 강세 전환으로 금 매력 감소했다. 미중 갈등 완화로 안전자산 수요 줄었다. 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사실 금값의 흐름엔 힌두력과 락슈미 여신이 깊게 관련돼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인도는 세계 금 수입량의 약 800톤, 전체 생산량의 25%를 차지합니다. 그런데 이 금 대부분은 어디에 쓰일까요? 바로 결혼식과 종교 행사, 특히 디왈리 축제입니다. 이 축제는 부와 건강의 여신 락슈미를 위한 행사로 금으로 자신과 가족의 번영을 기원합니다. 올해 디왈리는 10월 18일부터 23일까지, 이 시기를 앞두고 인도는 폭발적으로 금을 수입했고 축제 전까지는 이미 대부분 가공 작업에 들어간 상태. 즉, 지금은 수입도 줄고 거래도 쉬는 타이밍. 수요 공백이 생긴다는 얘기죠. 이런 계절적 흐름 플러스 달러 강세 플러스 차익 실현이 이번 금값 폭락의 복합적 원인입니다. 시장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사람들의 행동과 문화로 움직입니다. 락슈미 여신이 올랐다. 인도인들은 금값이 오르면 이렇게 말한다고 하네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성공적인 하루 되세요.